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오늘은 제자가 된다는 의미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오후 예배 때는 제자의 개념과 또 제자가 가져야 될 삶의 자세와 또 제자로서 우리가 어떤 성품을 지녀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제자라는 말은 따르는 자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을 제자 삼으셨습니까? 아니면은 성도 삼으셨습니까? 네. 우리는 제자 삼으셨다 그렇게 얘기하지 성도 삼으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성도가 되어진다는 것은 사실은 어, 우리들이 할 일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붙드시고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사람은 하나님의 성도요, 하나님의 에, 이제 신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가 된다는 것은 어, 거기에 또 다른 의미가 어, 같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제자가 되어진다는 것은 따른다 그런 의미인데 누구를 따르는 것이 어, 제자입니까? 만일 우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다 그러면 누구를 따라야 되겠어요? 두말하면 잔소리죠. 예수님을 따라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만약 물질을 따르면은 물질의 제자가 되고 세상을 따르면 어떻게 돼요? 세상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무엇을 쫓고 무엇을 향하고 또 무엇을 향하여서 살아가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들의 스승이 달라지는 것이죠. 우리는 두말할 필요 없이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 맞습니까? 서로 한번 인사해 보세요. 네. 예수님의 제자가 맞습니까? 네. 예수님의 제자가 맞으면은 우리는 예수님을 쫓는 사람이 돼야 돼요. 단순히 그냥 예배에 참석하는 그런 정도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진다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뿐만이 아니라 가르침은 물론이거니와 삶의 방식과 우리의 사고도 예수님처럼 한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의, 나는 예수님의 제자야.
왜? 제자 훈련 했으니까 이 정도로 돼서는 곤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제자로 부름을 받은 것이지 성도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제자가 되어진다는 것은 우리들의 삶의 방식과 삶의 방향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향으로 온전히 바꾸어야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우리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의 자세가 되어졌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은 장로님들 수준에 맞게 또 권사님들은 권사님들 수준에 맞게 제자 훈련을 올 한 해 이제 하려고 하는데, 우리들이 제자가 되어질 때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면은 그 가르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실천에 옮기고 살아내는 제자가 돼야 돼요. 또 예수님이 생각하시고 의도하시고 방향을 갖고 살아가시는 예수님의 삶의 방향과 삶의 방식을 배우게 되어지면은 우리들이 익숙했던 삶의 방식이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삶의 방식을 우리의 삶의 방식으로 바꾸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아멘 했다는 것은 굉장히 예, 중대한 결단을 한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그런 의미예요. 우리는 보통 예수 믿으면은요, 복을 누리고 유익함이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해서 예수님을 쫓기가 쉬워요. 아, 예수님 믿으면 뭔가 잘 될 것 같아. 해바라기를 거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면은 뭔가 행복한 삶을 살 것 같아. 유익이 있을 것 같아. 예수님 믿으면은 좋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진다는 것은 복과 유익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딸려서 뭐가 있어야 되냐고 하면은 우리들이 때로는 포기해야 될 것도 있고 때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손해보는 것까지도 감수할 마음과 자세가 되어 있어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뭔, 뭔가 비장함이 느껴지지 않아요? 네? 비장함이 느껴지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요, 처음 만났을 때 하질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처음 제자들을 부르고 나서, 야, 너희들은 나를 따르려고 하면은 너희들을 다 부인해야 돼. 네? 그리고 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돼. 이렇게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어느 정도 가르치고 훈련되어지고 준비되어졌을 때 특별히 그 준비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준비가 뭐냐고 하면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인정할 때. 그래서 오늘 말씀 바로 앞에는 무슨 일이 있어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베드로가 맨 처음 신앙 고백을 한 거예요. 뭐라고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그 신앙 고백을 듣고 나서, 그리고 나서야 우리 예수님께서 어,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나를 부인할 수가 있을까요? 어? 남자들은 죽었다 깨나도 부인을 못해. 다 남편들만 하지. 응? 밖도 추운데 왜 그러시냐고요? 부인한다는 게 무슨 의미예요? 옆에 분한테 한번 의논해 보세요. 응? 나를 부인하라 그러는데 그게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서로 한번 물어봐 봐요. 어떻게 하면 부인할? 나를 부인하라는데? 네? 나를 부인하래요. 그게 무슨 의미예요? 그게 정 목사가 하는 소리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들한테 한 소리예요. 제자들한테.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해야 된답니다. 부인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냥 두 글자로 그냥 똑 떨어지게 그냥 딱 두 글자로. 나를 부인한다는 게 뭐예요? 아주 심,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요. 응? 나를 부인하는 게 뭐예요? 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두 글자로 죽는 거죠. 죽이는 거예요. 나를 죽이는 거예요. 나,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 내가 더 이상 살아있지 않고 나는 죽는다는 의미를 가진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은 죽으시기로 결단을 하셨어요. 이 신앙 고백을 듣고 나서 비로소 이제 내가 별세해야 될 일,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될 일에 대하여서 제자들에게 당당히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나를 부인한다라는 의미는 나를 죽인다는 의미예요. 더 이상, 더 이상 나는 없어. 나는 죽었어요. 나는 죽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니, 나는 죽었어. 끝났나? 나는 죽고 나서 어떻게 돼요? 내가 죽으면 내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어, 나는 죽는데, 나는 죽어버리고 없는데 내 안에 누가 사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시는 거죠. 그 말씀이 어디 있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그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 생각도 내려놓고 내 가치관도 내려놓고 나의 주장도 내려놓고 다 주님을 위하여 내 것을 다 내려놔야 돼요. 내가 살아있으면 안 돼. 내가 살아있어서 힘을 쓰면 쓸수록 주님이 하시는 일에는 뭐가 되냐고 하면은 저장이 되는 거예요. 저항이 되는 거예요. 저항. 저항이 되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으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죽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실 때 온전히 주님이 나를 이끄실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살아서, 아직도 펄펄 내가 살아가지고 어, 내가 힘을 쓴다고 하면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힘을 쓰기보다는 주님이 하시는 일을 붙들게 돼 있어요. 붙들게. 그게 완전히 죽지 않은 베드로가 어, 주님이 어, 십자가를 지셔야 되겠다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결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고 자기의 살아있음이 나타나잖아요. 우리는 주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실 수 있도록 나를 죽여야 돼요. 그것이 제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나를 죽이는 것. 나는 죽고 없어야 돼요. 그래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나타나실 수 있는 거죠. 그런 삶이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기 때문에 일평생 그 길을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일평생 하는 일은 뭐냐? 나를 죽이는 거예요. 나를 죽이는 거. 두더지 잡기 해봤어요? 두더지 잡기? 네, 두더지 잡기 하면 한 대 때려가지고 집어넣으면 어떻게 해요? 또 다른 놈이 튀어나오죠. 그러면 그거를 또 내리쳐요. 내 시기와 내가 살아가지고 이게 튀어나오네. 또 한 대 내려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또 다른 놈이 올라오죠. 그게 제자로서 주님을 좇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돼야 돼요. 불쑥불쑥 내가 올라올 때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두더지 잡기를 해야 돼요. 두더지 잡기. 내리쳐야 돼요. 나는 죽어야 돼요. 내가 죽어야지 주님이 내 안에 사실 수 있기 때문에 나를 죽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으라 그래요. 자기 십자가를. 나의 사명을 가지고 어, 주님을 쫓아야 되는 거죠. 우리 주님의 사명은 무엇이었냐고 하면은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어, 어린 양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어, 온 인류의 제물이 되어 주시는 것이었어요. 주님의 사명이. 그래서 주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신 거예요.
주님이. 우리의 사명은 뭐예요? 우리의 사명. 우리의 사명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길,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길이 우리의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 어? 어떤 분은 사랑하는 교회가 일평생의 십자가예요. 사랑하는 교회를 붙들고, 아유, 내가 이 교회만 아니면은 내가 딴 교회 가가지고 대접받고 내가 살 텐데, 큰 소리 치면서 신앙생활 할 텐데. 그런데 안 돼요, 안 돼요. 왜냐 그러면은 나의 십자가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것을 벗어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십자가는 우리의 사명인 거죠. 주님이 가셨던 그 사명의 길처럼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의 길을 우리는 잘 달려갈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아야 돼요. 예수님을. 그러면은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십자가를 가지고 예수님을 쫓는 그 삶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저 사람이 저렇게 살 필요가 없는 사람인데 저렇게 사네? 왜 그럴까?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런 생각이 들면 신앙생활이 잘 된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도록 우리들의 모습이 비친다고 하면 주님의 제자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저 사람이 교회 다녔어? 뭐 깜짝 놀래. 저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어? 그러면 우리는 십자가의 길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우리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냥, 그냥 신앙생활을 했던 것 뿐이죠. 그것을 어떻게 평가하느냐고 하면은 내가 나를 인정하기는 쉽잖아요. 나는 누구보다도 나는 나를 어? 잘 알기 때문에 나는 다 스스로 잘한다고 믿잖아요. 그런데 그 평가가 나의 평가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나의 평가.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사람이 진짜 목사다운가? 그러면 그거는 상황이 다른 거예요. 목사답지 않은 목사들도 많이 있어요. 식당 가면은 권하죠? 뭘 권해요? 어디 약주는 안 하셔요? 이렇게 권해요. 식당 가면. 그러면 이제 뭐라 그래요? 저는? 저 목사예요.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다음 말이 기가 막혀. 아니, 목사님들도 한 잔씩 다 하시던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종업원 얘기를 한다니까요? 아니, 진짜 그래요, 진짜.
설마가 사람 잡아요. 진짜 다른 이제 한 잔씩 하는 분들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반응이 나오는 거죠. 내가 생각한 나는 목사인데요? 이거 하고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이 과연 사랑하는 교회 목사다움이 있는가? 이거는 다른 문제죠. 주님 앞에 우리가 주님을 쫓는다는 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내가 주님을 쫓는 그 모습이 우리 속에서 나타나야지 진정한 제자의 모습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대가가 필요한 거예요. 대가. 대가. 혹시 성경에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건축하는 자가 건축을 다 맞출 수 있는가 없는가 생각하고 건축에 뛰어들어야 된다. 일만을 가지고 어? 다른 사람을 전쟁에 나가려고 하면 이길 수 있는가를 따져보고 전쟁에 나가야 된다. 누가복음 십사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이 왜, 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셨는지 그게 중요해요. 왜 그 말씀을 하셨는지 아세요? 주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면은 대가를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머리를 잘 쓰고 계산을 잘해야 건축을 잘한다 이 말이 아니라 주님의 제자가 되어지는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은 대가를 고려하고 계산해내서 하나님을 쫓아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주님의 제자로서 대가를 요구하실 때 대가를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론 위험하기까지 한 과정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나를 포기하고 정말 내가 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길을 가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신앙이 좋아지고 좋아지다 보면은 잘못하면 어떻게 되어지냐 그러면 목사님 나 선교사로 나갈래요? 그럴 수도 있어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목사님 나 선교 나가야 되겠어요. 아직 우리 사랑하는 교회에서는 그 정도의 헌신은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있었어요? 그거 봐요. 그게 제대로 신앙생활 한 거예요. 누구요?
두 명
두 명 있었어요. 네.
예진도 그랬고 뭐 조재찬.
예. 할렐루야. 네. 그게 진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 거예요. 사실 목사인 나도요, 두려워요. 조심해야 돼요. 왜냐 그러면 기도를 깊이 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다 보면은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막 생각이 들어요. 아니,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그냥 버려버리고 그냥 내가 선교지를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불쑥불쑥 들 때가 있어요. 목사도 그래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주님을 쫓아 대가를 요구하실 때 하나님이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나를 부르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유, 김동철 집사님 어떻게 하고 내가 저, 저기 선교를 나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직 우리들이 주님이 기뻐하는 제자로서의 대가가 완전히 준비되지 않은 거예요. 정말 우리는 때로는 위험을 각오하는 그 모든 과정까지라도 주님을 쫓을 준비가 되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실 때 정말, 어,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이 기뻐하는 제자의 길로 들어섰다 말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대가를 요구하실 때 그 대가까지도 하나님 앞에 감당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것이 제자로서의 삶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